인슐린 가격을 낮추라는 바이든 대통령의 압박에 또 하나의 대형 제약사 사노피가 인슐린 가격을 최대 78% 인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배달된 소고기 국밥에서 죽은 쥐가 발견됐다는 논란에 휩싸인 맨해튼 한인타운의 유명 한식당 감미옥이 어제 뉴욕시 보건국으로부터 영업 중단 조치를 받았습니다. 뉴욕시가 시전역 모든 고교생에 뉴욕시 신분증 IDNYC 발급을 지원하고 페리 요금을 할인하는 내용 등의 패키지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뉴욕시에서 판매 허가증을 발급받지 못한 노점상 연합이 뉴욕시청 앞에 모여 허가증을 확대하라는 시위를 이틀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버지니아주의 한 흑인 청년이 정신병원으로 수용되는 과정에서 보안관보 및 병원 직원 10명에 의해 몸이 짓눌려 질식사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학교 내부와 인근에서 총격 사고가 잇따르는 미국에서 한 초등학교가 새롭게 도입한 방탄 칠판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프랑스 제약사 사노피가 당뇨병 환자용 인슐린 가격을 최대 78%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대형 제약사의 잇따른 가격 인하는 인슐린 가격을 낮추라는 바이든 행정부의 압박에 따른 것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전상희 기자가 전합니다.
세계 3대 인슐린 공급업체인 일라이 릴리와 노보노디스크사에 이어 사노피는 성명을 통해 내년 1월부터 미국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인슐린 제품인 란투스 가격을 78%, 아피드라 가격을 70% 각각 내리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미국 당뇨병 환자들의 본인 부담금 상한을 월 $35로 제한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덴마크 제약사인 노보 노디스크는 내년 1월부터 미국에서 5팩짜리 인슐린 주사 제품인 노보로그의 가격을 75% 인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인슐린 제품인 노보린과 레베미어 가격도 65% 낮추고 브랜드명 없이 판매하는 인슐린의 가격도 내릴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릴리도 인슐린 제품인 휴마로그와 휴물린 가격을 오는 4분기부터 70% 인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본인 부담금을 월 35달러 이하로 제한하는 인슐린 value 프로그램을 민간 보험 가입자에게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시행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메디케어 가입자들은 인슐린 구매에 월 35달러 이하만 내고 있습니다. 노보 노디스크와 릴리 등 주요 제약사들은 2010년대 들어 인슐린 가격을 대폭 인상해 건강보험이 없거나 본인 부담금 비율이 높은 보험에 가입한 환자들이 비용을 감당하기 어렵게 되자 정치권이 인슐린 가격 인하를 압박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국정연설에서 메디케어 가입자뿐 아니라 모든 당뇨병 환자에게 인슐린 가격을 월 35달러 이하로 낮추라고 공개적으로 촉구했습니다. 일부 주는 인슐린 가격 상한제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내 당뇨병 환자는 3,700만 명 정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맨하탄 한인타운의 유명한 식당 감미옥이 배달된 소고기 국밥에서 죽은 쥐가 발견됐다는 논란에 휘말린 가운데 어제 뉴욕시 보건국으로부터 영업 중단 조치를 받았습니다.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식당에 소홀했던 위생관리를 지적하며 피해자를 옹호하는 반응과 이 상황이 악의적으로 조작됐다며 업주를 응원하는 의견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식당은 15일 오후 뉴욕시 보건국의 조사를 받은 이후 영업 정지 조치가 내려진 걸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감미옥 출입문에는 뉴욕시 보건국에 의해 문을 닫았다는 안내문이 부착돼 있으며 감미옥 측에서 작성한 현재 내부 수리 중이라는 내용의 한글 안내문도 표시돼 있습니다. 이와 관련 감미옥의 최형기 대표는 오늘 본사와의 통화에서 시 보건국의 조사가 지난 15일 약 3시간가량 진행됐는데 보건국이 영업 중단 조치를 내린 이유에 대해서는 지난해 시 보건국에 납부해야 할 수수료가 직원 실수로 미납된 것 때문으로 보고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현지 언론은 소식통을 인용해 뉴욕시 보건국 조사관의 위생검사 결과 적정 온도 유지 규정 미준수 등의 위반 사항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뉴욕시 보건국 웹사이트를 확인해본 결과 감미옥 측이 보건국으로부터 발부받은 위반 티켓은 지난해부터 현재까지 총 3차례 있었습니다. 이들 중에는 불분명한 식품 출처와 보관 규정 등과 관련한 규정의 미준수 사항과 더불어 장신구 착용 및 머리카락 간수 등 개인 청결 문제, 식품 또는 비식품 구역에 있는 파리 등 해충, 또 쓰레기 처리 문제가 지적돼 있었으며 특히 이번 쥐 논란이 불거진 이후 이뤄진 15일 조사 결과에는 근처에 쥐가 살아있다는 증거가 포착됐다거나 시설이 설치류, 곤충 또는 기타 해충의 은신 조건에서 자유롭지는 않다는 소견도 적혀 있었습니다.
뉴욕에 거주하는 제이슨 유니스 리 부부는 지난 11일 감미옥 식당에서 배달 주문한 음식에서 죽은 쥐로 추정되는 이물질이 발견됐다고 주장하며 식당을 상대로 한 손해배상 소송을 뉴욕주 법원에 제기한 상태입니다. 이들은 소장에서 감미옥이 지난 1월 보건부로부터 위생점수 중 최악인 C등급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감미옥의 최 대표는 식당에서 음식을 먹다가 발견된 것이 아닌 배달을 통해 제공된 음식이라며 이씨 부부가 피해를 주장하면서도 자신들이 발견했다는 음식 안의 쥐는 버렸다고 하는데 중요한 증거를 버리면서 실체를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최 대표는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을 용납할 수 없다며 맞소송을 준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감미옥은 식당 공식 인스타그램에 이씨 부부에게 배달이 나갔던 당일 해당 음식을 조리하고 있는 부엌의 상황이 담긴 CCTV 영상을 공개했고 수저와 냅킨 등도 받지 못했다는 이씨 부부의 주장과는 달리 감미옥 측 직원이 수저를 챙기는 모습이 포착된 영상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최 대표는 또 해당 부부는 자신들이 먼저 식당에 보상금으로 5,000달러를 요구했음에도 이를 식당으로부터 먼저 제시받았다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부부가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또 일부 언론에서도 이것이 그대로 잘못 보도되고 있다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누리꾼들 사이에서도 보건국이 어지간해선 위생점수 C를 주지 않는다. 내가 방문했을 때도 깨끗하지 않았다는 등의 의견과 아무리 그래도 쥐가 국 안에 들어갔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이번 쥐 사태는 악의적으로 조작된 상황이라는 의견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시가 시 전역 모든 고교생에 뉴욕시 신분증 IDNYC 발급을 지원하고 페리 요금을 할인하는 내용 등의 패키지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조례안은 시장이 서명하면 오는 9월 1일부터 발효됩니다. 강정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욕시 의회가 통과시킨 조례안에는 시교육국이 매년 새학년 시작 때 9에서 12학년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IDNYC 관련 정보를 제공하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신분증 발급 지원에는 자격 요건, 신청 절차, 지원 양식뿐만 아니라 IDNYC 소지자에게 제공되는 혜택 등이 포함됩니다. 2015년부터 발급되기 시작한 IDNYC는 체류 신분에 상관없이 10세 이상 모든 뉴욕시 거주자면 누구나 발급받을 수 있는 신분증으로 박물관, 동물원, 극장, 식물원 등에서 1년간 무료 멤버십을 제공받거나 영화, 공연 관람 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푸드 스탬프, 현금 지원, 섹션 8 같은 뉴욕시 서비스 및 혜택 신청 시에도 신분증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와 함께 시의회는 현행 4달러인 페리 기본요금을 고교생들에게 1달러 35센트로 할인하는 내용의 조례안도 통과시켰습니다. 페리 요금 학생 할인에 대한 요청은 지난해 9월 뉴욕시가 페리 기본 운임을 4달러로 인상한 뒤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MTA가 학생들에게 버스, 전철, 무료 메트로 카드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할인 혜택이 부실한 재정관리로 거액의 세금을 쏟아붓는 식의 운영을 해온 것으로 지적되는 뉴욕시 페리 서비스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지는 미지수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시의회는 뉴욕시 당뇨병 인구조사 및 대응 전략 수립, 노숙자 쉘터 및 보육원 서비스 강화 패키지 조례안 등을 통과시켰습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뉴욕시 맨하튼 거리를 걷다 보면 간이 음식이나 기념품, 머플러, 우산 등을 판매하는 모습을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뉴욕시에서 발급한 노점 허가증은 850여 개에 불과합니다. 어제부터 뉴욕시 노점상 연합은 뉴욕시청 앞에 모여 허가증 발급을 확대하라고 주장하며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도에 강정민 기자입니다.
뉴욕시 노점상 연합단체는 어제 오늘 이틀 연속 맨해튼 시청 앞에 모여 뉴욕시 노점상 규제 조례안 변경을 촉구했습니다. 뉴욕시 노점상 연합단체인 노점상 정의연합은 뉴욕시 5개 borough 전역에 약 2만 명이 넘는 상인들이 노점 영업을 하고 있지만 이중 판매 허가를 받은 상인은 3천 명에 불과한 현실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뉴욕시 일반 노점상 허가증은 853개만 발급할 수 있도록 제한돼 있습니다. 이에 허가증이 있는 상인들이 다른 노점상에게 돈을 받고 대여해주는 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뉴욕시는 너무 많은 노점상으로 인해 거리가 혼잡해지고 음식물 안전관리를 위해 허가증을 제한해 판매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만일 허가증 없이 불법 노점을 하다 단속될 경우 $1,000의 벌금을 지불해야 하며 모든 제품을 압수당합니다. 많은 노점 상인들의 경우 기존에 퍼밋을 받은 사람에게 빌려서 사용하고 있지만 퍼밋 대여도 쉽지 않을 뿐더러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현재 약 1만 5천 명 이상이 뉴욕시 노점상 허가증을 신청한 상태고 이들 가운데 일부 상인은 대기 기간이 10년도 넘었다며 마냥 기다리고만 있을 수 없는 현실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뉴욕시 의회에서는 지난 2021년 앞으로 10년에 걸쳐 매년 400개씩 노점 허가증을 신규로 발급하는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800여 개의 허가증으로 상인들이 허가증을 재대여하는 구조와 심한 제한으로 인해 너무 많은 불법 상인들이 생겨나고 이들이 매일 불안 속의 영업을 이어가야 하는 구조를 개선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하지만 해당 조례안이 통과는 됐지만 뉴욕시장의 서명을 받지 못해 발효되지 못했습니다. 한편 뉴욕시 소상공인들은 가뜩이나 비싼 렌트비를 내며 인건비까지 감당하며 사업하느라 어려운데 노점상을 과도하게 허가할 경우 작은 매장들이 타격을 입는다며 무분별한 허가증 발급을 자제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노점상으로 간이 음식이나 기념품, 소품들을 판매하는 상인들이 많은데 이는 소상공인들이 판매하는 물품과 겹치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해 노점으로 나오는 상인들은 불안한 마음 없이 편안하게 장사하고 싶다며 제한된 뉴욕시의 규정으로 인해 너무 많은 노점상들이 졸지에 불법 판매자로 전락하고 있다며 뉴욕시 정부가 노점 허가증을 확대 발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버지니아주에서 한 흑인 청년이 정신병원에 수용되는 과정에서 보안 간부 및 병원 직원 10명에 의해 12분간 몸이 짓눌려 질식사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흑인 생명도 소중하다는 Black Lives Matter 인종차별 반대 시위를 촉발한 조지 플로이드 사건 이후 거의 3년 만입니다. 보도에 전장 기자입니다.
버지니아 주도 리치먼드 남쪽의 센트럴 스테이트 정신병원 직원 3명과 헨리코 카운티 보안관보 7명이 28세 흑인 어보 오티에노를 사망케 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이들 10명은 정신병원에 오티에노를 입원시키는 과정에서 폭력을 행사해 숨지게 한 2급 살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유족과 인권 변호사는 어제 CCTV 카메라 녹화 영상을 함께 봤으며 가족을 대변하는 벤 크럼프 변호사는 사건 당시 오티에노는 수갑과 철 족쇄가 채워진 상태였다며 정신병원에서 7명의 보안관보에 의해 12분간 숨이 막혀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I saw the torture. My son was treated like a dog. I saw it with my own eyes. All I'm left with is his voice. I cannot be at his wedding. I'll never see a grandchild. For now, I'm asking for justice.
Justice.
Justice for my son.
Justice for Ivo. Justice for Ivo.
Justice for Ivo.
예비 검시 보고서도 사인을 질식사라고 밝혔습니다. 오티에노는 리치먼드 교회의 강도 사건과 연루됐을 가능성으로 며칠 동안 구금 중이었으며 정신병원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사망했습니다. 검찰은 그가 경찰에 공격적이어서 이같이 제압당했다고 전했지만 CCTV 영상에는 의자에 가만히 앉아있던 그를 용의자들이 바닥에 내팽개치고 무더기로 올라타 숨을 못 쉬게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족 변호인 측에 따르면 그가 호흡이 없고 생명이 꺼졌을 때도 용의자들은 곧바로 긴급 조치를 취하지 않고 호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검찰은 추가 혐의 적용과 기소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오티에노는 4살 때 동아프리카 케냐에서 가족과 미국으로 이주해 리치먼드 교회에서 자랐으며 음악가를 꿈꿨지만 최근 정신건강 문제로 힘들어했다고 유족과 변호인이 밝혔습니다. 2020년 5월 플로이드 사건 이후 미 경찰은 대대적인 개혁을 약속했지만 올해 1월 흑인 청년 타이어 니컬스가 경찰의 집단 구타로 사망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미국에서 학교 내부와 인근에서 총격 사고가 잇따르자 새로운 변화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새 학기를 맞이한 앨라배마주의 한 초등학교가 교내 총격 사건 발생 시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도입한 방탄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 교사가 칠판 모서리 부분에 손잡이를 끌어당기니 순식간에 벽면이 형성되며 새로운 방이 생겼습니다. 이 방탄실은 평소에는 벽에 붙여 칠판 등으로 사용하다가 위기 상황이 되면 단 10초 만에 설치할 수 있는 구조로 제작됐습니다. 방탄실 외부에는 손잡이가 없어 교사가 아이들을 이동시키고 안에서 잠그면 밖에서는 누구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벽면은 대부분의 총알이 뚫을 수 없는 구조로 제작됐는데 이 시설은 미 법무부 산하 국립사법연구소에서 방탄 능력을 평가하는 기준에 레벨 3 인증을 받았습니다. 최대로 견고한 방탄은 레벨 4로 이 경우 철갑탄까지 막을 수 있는데 그보다 한 단계 낮은 방탄 능력입니다. 이 학교는 개당 6만 달러에 달하는 방탄실 2개를 설치했습니다. 이번 방탄실 제작 아이디어는 지난해 5월 미 전역 학교 총기 난사 사건 가운데 세 번째로 가장 많은 사망자를 낸 텍사스주 유밸디 초등학교 총기 난사 사건 이후 나왔습니다. 당시 18세 총격범 살바도르 라모스는 롭 초등학교에 들어가 교실 복도를 돌아다니며 책상과 책가방 뒤로 숨는 아이들을 향해 AR-15 소총을 무차별적으로 난사했고 이 사고로 어린이 19명을 포함한 21명이 숨졌습니다. 당시 총격범이 한 교사에게 잘 자라고 말한 뒤 머리를 향해 쏜 것을 봤다는 아이, 친구의 피를 몸에 발라 죽은 척을 했다는 아이, 총격범이 바로 앞에 있었지만 자기를 향해 쏘려던 순간 총이 잠시 작동하지 않아 운이 좋았다는 아이 등 사건 이후 학교 건물은 철거됐지만 피해자와 목격자, 유가족들의 트라우마는 전 국민의 트라우마로 남아있습니다. 뉴욕시 등 전국 대도시를 중심으로 학교 인근에서도 총기 폭력 사건이 잇따르자 총기 규제에 관한 논쟁에는 다시 불이 붙었고 이러한 긴급 상황을 대비한 새로운 변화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번 방탄실 설치를 두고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총격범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좋은 수단, 또 평소에 칠판으로 활용하다가 위기 상황에 손쉽게 펼쳐 활용할 수 있어 효율적인 것 같다는 등의 긍정적인 의견도 있는 반면 개당 6만 달러를 들여 방탄실을 설치하는 것보다 총기 규제 등 근본적인 해결책이 더 시급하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에릭 맥케이 앨라배마주 교육감은 새로운 방탄실은 당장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라며 총기 정책 등 장기적으로 해야 할 일과는 별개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14일 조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1월 총기 난사로 미국 사회에 충격을 안겼던 캘리포니아주 몬터레이 파크를 찾아 총기 구매자에 대한 신원조사를 강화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을 발표했습니다. 이 행정명령은 총기 구매자에 대한 신원조사 강화와 함께 레드플래그법에 대한 연방정부의 지원을 확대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레드플래그법은 위험하다고 판단되는 사람의 총기를 일시적으로 압류하는 내용으로 미국의 19개 주와 워싱턴 DC에서 발효 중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붕괴 이후 금융시장 불안에 은행들이 연방준비제도로부터 9일에서 15일 일주일 동안 1,528억 5천만 달러를 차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직전 주보다 3배 이상 늘어난 것이며 2008년 금융위기 당시 1,110억 달러의 역대 최대치를 경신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은행들은 지난 12일 시작된 연준의 긴급 자금 지원을 통해서도 119억 달러를 빌려 총 최근 한 주간 은행권이 연준에서 차입한 금액은 1,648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처럼 SVB와 시그니처 은행의 잇따른 파산에 은행들이 앞다퉈 뱅크런에 대비하는 것은 여러 긴급 조치에도 미국 은행 시스템이 여전히 취약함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대량 인출 사태를 막지 못해 붕괴하며 금융계에 큰 파장을 불러온 실리콘밸리 은행의 모기업 SVB 파이낸셜도 결국 당국에 파산 보호를 신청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SVB는 법원에 제출한 신청서에 각각 100억 달러에 달하는 파산과 부채를 기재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 시스템의 일부인 SVB 자체는 파산을 신청할 자격이 없지만 모 기업인 SVB 파이낸셜은 남은 재산을 보호하고 채권자 상환을 위해 파산 관련 신청을 낼 수 있다고 블룸버그는 설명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 연방 하원 의원들이 함께 맨하탄 교통 혼잡료 부과에 반대하는 초당적 코커스를 결성합니다. 맨하탄 교통 혼잡료는 뉴욕 시내 극심한 교통체증을 막기 위해 맨하탄 60 스트리트 남쪽 지역으로 진입하는 운전자들에게 최대 23달러의 통행료를 부과하는 정책입니다. 그러나 통행료 부담이 너무 크다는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의원들은 교통부가 MTA 감사를 실시하고 지금까지 연방정부 등으로부터 받은 수십억 달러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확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초당적 법안인 MTA를 책임있고 투명하게 만드는 법을 발의했습니다. 글로벌 가구 기업 IKEA가 미국에서 고객의 개인정보를 영수증에 노출한 혐의로 집단 소송을 당해 300억 원이 넘는 거금을 배상하게 됐습니다. 고객은 IKEA 영수증에 카드번호 첫 6자리와 마지막 4자리가 찍혀있는 것을 보고 IKEA 북미 지부, 미국 법인 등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소송이 집단 소송으로 확대된 가운데 IKEA 측은 책임져야 할 만한 잘못된 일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지만 소송을 원만히 마무리 짓기 위해 2,425만 달러의 합의금을 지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017년 10월 18일부터 2019년 12월 31일 사이 미국 내 IKEA 매장에서 물건을 사고 신용카드 또는 직불카드로 결제한 사람은 누구나 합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